오늘은 고전 소설을 원작으로 만든 영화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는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어, 저는 현재 어, 전국에 있는 공기관 및 도서관에서 영화로 읽는 고전문학이라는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강의 특성상 어, 제가 한 번이나 두 번 밖에 강의를 가지 못하는 경우에는 저한테 수강생분들이 질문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강사님, 영화로 만들어진 고전소설을 더 보고 싶고 읽고 싶은데 강사님이 오늘 하신 강의 말고 또 어떤 작품들이 있나요? 라는 질문을 주셔서 이 영상이 참고가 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찍어 보았습니다. 그냥 소개해 드리는 것보다는 어, 두 편 중에 한 편을 제가 골라보는 토너먼트 식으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총 열 편을 소개해 드리고 제가 가장 아끼고 좋아하는 영화는 무엇인지 한번 안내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무작위로 두 개를, 두 개씩 한번 뽑아 보려고 했는데요. 총 열 편 중에서 첫 번째로 지금 보이시는 작품은 바로 이것이죠. 아, 네. 그레타 거윅이 만들어서 어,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은 네, 작은 아씨들이고요. 작은 아씨들은 총 영화화가 세 번 정도 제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저는 강의를 할 때 이 그레타 거윅이 만든 이천십구 년에 개봉한 네, 작은 아씨들을 네, 선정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영화는 제가 그레타 거윅이 연출한 영화를 보여드리고요. 어, 이 강의할 때 보여드리는 책 속에 있는 문장으로는 가장 최근에 나온 작품인데, 네, 루이자 메이 올컷이 쓴 것이고, 네, 제가 이 출판사를 네, 위즈덤 하우스에서 나온 게 이게 권수가 안 나눠져 있고 한 번에 같이 묶여져 나와서 제가 이 네, 위즈덤 하우스 출판사 걸로 하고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제, 저에게 뽑힌 작품은 네, 작은 아씨들입니다. 작은 아씨들이고, 네, 제가 두 번째로 그냥 잡히는 거를 골라보았는데요. 네, 두 번째로 지금 보이시는 것은 <laughs> 네, 어, 서머싯 몸의 인생의 베일을 원작으로 만든 영화 페인티드 베일입니다. 이 페인티드 베일은 이천칠 년에 개봉을 했는데요. 비교적 최근에 만든 작품이에요. 그런데 이 원작보다는 영화로 만들면서 제작사가 조금 <laughs> 흥행이나 메시지에 신경을 써서 이 원작의 결말을 따르지 않고 좀 내용이 많이 각색되기는 했는데, 어, 이 원작 도서가 좀 영화가 사실적이고 리얼리즘을 살리고 좀 sad ending으로 끝났다면 영화는 좀 해피엔딩으로 두 사람이 사랑을 했다라는 메시지로 좀 흘러가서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요. 저는 원작도 좋아하고 영화도 영화 나름의 해석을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나오미 와츠가 나온 네, 페인티드 베일을 좋아합니다. 네, 그러면 네, 첫 번째로 이 작은 아씨들 대 네, 페인티드 베일, 영화적으로만 평가를 했을 때 작은 아씨들과 페인티드 베일 중에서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한다라고 한다면 제가 강의에서는 이 페인티드 베일을 페인티드 베일을 훨씬 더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작은 아씨들과 페인티드 베일을 선택해 보라고 했을 때는 네, 페인티드 베일이 쉽고 재미있게 책도 읽을 수 있으면서 이 막장인 것 같은 스토리 안에 굉장히 인생의 깊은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어서 네, 페인티드 베일을 제가 강의에서 훨씬 더 많이 소개해드리고 페인티드 베일로 강의를 더 많이 해드리고요. 아무래도 강의의 목적은 이 영화를 보시고 책을 읽어보시는 것을 목적으로 했을 때는 이 서머셋 몸의 인생의 베일을 어, 수강생분들이 더 많이 선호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작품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 교훈이라고 하는 메시지로 봤을 때도 페인티드 베일이 더 전달을 하고 있는 인생의 그런 여운들을 많이 가, 가지고 있어서 저는 네, 페인티드 베일을 꼽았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네, 어, 지금 잡히는 것은 음, 제가 두 개 다, <laughs> 두 개 다 좋아하는데, 네, 현재 지금 올해 가장, 작년과 올해 강의를 많이 하고 있는 작품인데요. 네, 두 번째로 지금 보시는 것은 네, 제가 지난주에 강의를 하고 왔던 네, 그리스인 조르바입니다. 네, 그리스인 조르바는 희랍인 조르바로 영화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이천이십 년에, 이천이십 년에 네, 이 그리스인 조르바를 쓴 작가 카잔 차키스의 일대기가 영화로 만들어져서 제가 이것을 가지고 요즘에 강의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네, 카잔 차키스 영화 보시면 굉장히 재밌게, 이 그리스인 조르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재밌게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요즘에 굉장히 이 자유인에 대한 의지가 있어서 이 카잔 차키스와 그리스인 조르바를 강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잡힌 작품은 제가 오늘 막 야간 강의를 하고 온 햄릿인데요. 네, 셰익스피어의 햄릿입니다. 이 셰익스피어 햄릿 강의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멜 깁슨의 이 햄릿은 사실 너무 좋기 때문에 영화적으로 고민은 안 되는데요. 이 번역은 사실은 셰익스피어는 어떤 번역을 보는가도 중요해서 저는 이 최재서 번역가가 쓴 네, 올재 클래식의 이 햄릿으로 저는 요즘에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둘 중에 하나를 골라보겠습니다. 네. 어, 어, 너무 고민되는데 제가 사실은 이 두 개를 다 올해 강의를 많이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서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영국의 셰익스피어, <laughs> 네, 영국의 셰익스피어냐 아니면 이 그리스 문학의 선두주자 그리, 음, 그리스인 조르바를 쓴 니코스 카잔차키스냐인데, 음, 영화적으로만 봤을 때, 어, 네, <laughs> 그리고 메시지가 전달하는 것 중에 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기에는 네, 아무래도 자유인을 외친 <laughs> 우리 모두는 자유로, 자유인으로 태어났다고 전달했던 네, 카잔차키스의 열망이 담긴 그리스인 조르바를 골랐습니다. 네, 이 카잔차키스의 일대기는 영혼의 자서전이라고 하는 책에서도 저희가 볼 수 있는데요. 이 영혼의 자서전을 그대로 영화로 만들어서 그 속에서 실제로 조르바를 만났던 일화까지 같이 볼 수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영화입니다. 네, 조금 더 서둘러서 <laughs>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두 작품 골랐는데요. 아, 또 막상막하고 제가 또 둘 다 굉장히 좋아하는 작품인데요. 네, 네, 제인 오스틴의 오만과 편견 대 귀스타브 플로베르의 마담 보바리입니다. 어, 아, 사실은 이거 둘 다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거라서 역대급으로 고르기 힘든 것 같아요. 방금 <laughs> 나왔던 것들 중에 역대급으로 고르기 힘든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제인 오스틴 작품은, 제인 오스틴 영화는 모든 작품이 다 영화로 만들, 나왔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영화로 자주 제작되기도 하고, 제가 이 오만과 편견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것이 제가 좋아하는 키라 나이틀리와 그리고 이 감독, 네, 키라 나이틀리와 이, 이 감독 이름이 <laughs> 아직 기억이 안 나는데, 네, 제가 이 연출을 하는 감독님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제가 굉장히 많이도 강의하고 또 밝은, 밝은 강의해 주세요, 재밌는 강의해 주세요 할 때 제가 많이 고르는 게 이 오만과 편견이고요. 이 마담 보바리는 사실은 귀스타브 플로베르 자체가 <laughs> 네, 워낙에 예, 어, 이 문예로서는 정점을 찍은 작가이고 어, 가장 아름다운 문학을 쓴 작가이기도 하고요. 또 한국에서는 실제로 귀스타브 플로베르 강의를 많이 안 하기도 해서 제가 어, 프랑스 문학을 말할 때는 이 마담 보바리를 꼭 강의를 하려고 하는데 어, 너무 <laughs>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다른 거 다 빼고, 다른 거 다 빼고 영, 영화로만, 영화로만 재밌게 보셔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사실 뭐 영화적으로는 이거죠. 네, <laughs> 오만과 편견을 고를 수밖에 없죠. 오만과 편견을 키라 나이틀리가 워낙에 연기를 잘 해주기도 했고, 어, 감독님 이름이 정말 왜 갑자기 기억이 안 나죠? 제가 되게 <laughs> 자주, 자주 외치는 감독님인데, 네.
네, 그래서 네, 오만과 편견을 제가 꼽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어, 고전 소설을 영화로 보고 싶은데 좀 재미있게 입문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정말 주저없이 네, 키이라 나이틀리 주연의 오만과 편견을 꼭 보세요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마담 보바리가 너무나 안타깝게 떨어져서 속상한데요. 네, 마담 보바리. 네, 마담 보바리가 떨어질 줄은 몰랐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두 편을 또 제가 잡히는 대로 골라보겠습니다. 네. 네, 아, 아, 이, 자, 정말 좋아하는 최애 라인업인데요. 네. 폭풍의 언덕입니다. <laughs> 네, 제가 또 사랑하는 에밀리 브론테. 네, 그래서 제가 영, 이 영화, 영화로 만들어진 고전소설 강의를 하게 되면서 아, 또 다른 나를 발견했다라고 늘 평가를 하고, 제가 가장, 가장 애정하고 가장 아끼고 가장 좋아하는 영화이자 책이기도 한데요. 영화는 여러분 그 최근에 개봉한 이천십구 년인가 십팔 년도에 개봉한 그 여성 감독님이 연출하신 폭풍의 언덕은 좀 여-, 저는 원작을 잘 살리지 못해서 재미가 좀 없었고요. 이 비비씨에서 만든 워더링 하이츠, 그래서 톰 하디가 나오는 이 워더링 하이츠가 원작을 정말 섬세하게 잘 살려서 비비씨가 만든 이 워더링 하이츠를 꼭 보시라 말씀드리고, 저는 폭풍의 언덕 책을 제가 믿는 사랑, 이 문학 동네를 비교해서 봤는데 조금 더 저는 쉽고 재미있게 읽히는 것은 네, 문학 동네였다. 그래서 저는 이 워더링 하이츠는 비비씨가 만든 톰 하디 주연의 영화, 그리고 네, 이 소설로 이제 이 책을 읽어드려야 될 때는 문학 동네 걸로 저는 강의를 인용하고 있는데요. 어, 정말 이것은 에밀리 브론테의 불후의 명작이고 저의 분신 같은 제가 가장 좋아하고 아끼는 작품이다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 재밌습니다. 영화도 너무 잘 만들었고 스토리도 재밌고 연출이나 뭐 의상, 뭐 이 스산한 폭풍의 언덕 분위기까지 영화가 정말 잘 만들어내서, 어, 이 고전 소설에 별로 관심이 없다라는 분들에게 어, 이처럼 완벽한 영화는 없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작품인데요. 네, 폭풍의 언덕 대 제가 네, 이 년 전부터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고, 아, 또 다른 나의 또 다른, 어, 인격이다. 또 다른, 어, 나와 굉장히 비슷한 주인공이 나오는 작품이다라고 할 수 있는 네, 메리 셸리가 쓴 프랑켄슈타인인데요. 어, 저도 이 영화를 보기 전에는 프랑켄슈타인을 어릴 때 읽어서 제대로 기억이 안 났는데, 이 영화 메리 셸리 프랑켄슈타인의 탄생을 이 메리 셸리가 책을 쓰고 사후 백 주년 기념으로 이 영화가 만들어지게 되면서 너무나 재밌게 봤고요. 이 사실은 프랑켄슈타인이 만들어낸 괴물 자체가 자신의 보호자에게 버림받은, 그래서 버림받았기 때문에 비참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던 그런 버려짐, 쓸쓸함에 대한 그런 키워드가 있어서 제가 너무나 이 주인공을 또 좋아하고, 이 프랑켄슈타인이 만든 괴물이 굉장히 사색을 많이 하거든요. 자기 스스로 사색을 하고 나는 누구인가를 발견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고뇌하는 인간인데, 이 영화 메리 셸리 프랑켄슈타인의 탄생을 본다면은 이 작가 메리 셸리가 왜 이런 괴물을 창조해낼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너무 나오고, 그래서 이 사무치게 외롭고 쓸쓸하고 버림받았던 마치 자기 같았던 분신인 이야기를 이 여성 작가인 메리 셸리가 써서 저는 더, 더, 더 많이 공감하면서 읽었고요. 너무 놀라웠던 것은 이 메리 셸리가 이 프랑켄슈타인을 쓴 것이 열일곱 살에 이 작품을 썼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열일곱 살이 이렇게 뛰어나고 수준 깊고 이 최초의 에스에프 소설을 쓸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사실은 이 메리 셸리 자체의 집안이 이 대문호의 집안이거든요. 그래서 어머니도 너무나 유명한 작가셨고 아버지도 워낙에 유명한 사상가이자 철학자이자 작가이기도 하고 아버지가 서점을 운영하기도 해서 이, <laughs> 이 글쓰기 이 작가, 작가 소자를 태어난 너무나 작가로 좋은 작품을 쓸 수밖에 없었던 그런 집안 배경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네, 그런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 메리 셸리 프랑켄슈타인의 탄생을 보시면 너무 잘 이해할 수 있는데요. 어, 두 작품 다 사실은 너무나 제가 애정하는 작품이라서 예, 고를 수가 없는데 <laughs> 둘 중에 하나를 떨어뜨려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어, 어렵습니다. 네, 삼, 이, 일로 결정할게요. 네. 아, 너무나 안타깝게도, <laughs> 너무나 안타깝게도 제가 네, 프랑켄슈타인을 네, 탈락시키고 네, 폭풍의 언덕을 골랐습니다. 네, 여러분, 폭풍의 언덕은 정말 영화적으로도 소설적으로도 잘 만들어진 작품이고요. 저는 이 책을 일곱 시간 만에 다 읽었는데, 자, 이 책을 한 번 읽기 시작하니까 이 흡입력이 엄청나서 손에서 놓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영화도 굉장히 원작만큼이나 잘 만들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 작품에 대한 애정도가 너무나 높아서 <laughs> 유튜브에 검색해 보시면 제가 이것으로 한 시간 삼십 분 가량으로 이 강의를 설명한 영상이 있거든요. 제가 국립세종도서관이랑 네, 같이 협업을 해서 이 강연을 한 영상이 있기 때문에 혹시 고전 이 폭풍의 언덕을 읽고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듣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저희 또 다른 영상을 한번 같이 봐주시면 제가 왜 이렇게 폭풍의 언덕에 대한 극찬을 하는지를 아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마지막으로 준비된 것은 네, 어, 안나 카레니나인데요. 어, 제가 열 작품을 <laughs> 네, 자, 현재 올해는 제가 십 회기 강의로 열 개를 준비해서 이 안나 카레니나가 하나 남았는데요. 이 안나 카레니나는 네, 부전승으로, <laughs> 부전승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책에 대한 이야기 조금 설명드리면 저는 문학동네랑 민음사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강의할 때는 제가 문학동네 번역으로 조금 더 강의를 설명을 드리고요. 저는 좀 민음사 버전이 딱딱하고 좀 지루하게 느껴서 저는 문학동네 출판을 더 좋아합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키이라 나이틀리가 주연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키이라 나이틀리가 네, 주연으로 나와서 네, 이 오만과 편견에서 보셨던 분들은 또 반갑게 키이라 나이틀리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네, 안나 카레니나까지 부전승으로 올라갔는데요. 네, <laughs> 이제 또 한번 다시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빨리빨리 할게요. 네, 폭풍의 언덕 대 안나 카레니나 둘 중에 하나를 영화로 보셔야 한다면은 네, 영화적으로는 당연히, 네, <laughs> 당연히 폭풍의 언덕입니다. 네, 톰 하디가 나오는 아, 이 최고로 섹시한 톰 하디의 폭풍의 언덕을 추천드릴 수 있고요. 네, 다음으로는 네, 오만과 편견 대 네, 카잔 자키스입니다. 오만과 편견 대 카잔 자키스는 영화적으로 뭐 비교를 할 수가 없죠. 당연히 오만과 편견이 영화적으로 훨씬 더 재미있습니다. 네, 오만과 편견. 네, 그리고 네, 이제 네, 이 서머셋 몸의 인생의 베일의 원작인 페인티드 베일이 부전승으로 올라갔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세 개 중에 하나를 최종으로 골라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오만과 편견, 네, 그 다음에 페인티드 베일, 네, 그 다음에 폭풍의 언덕이 올라왔는데요. 네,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은 네, 당연히 폭풍의 언덕입니다. 그래서 저희 가장 애정 작품은 폭풍의 언덕이고요. 어, 이 고전 소설 읽는 게 조금 지루하다, 재미없다, 왜 봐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laughs> 생각이 드시면은 이 폭풍의 언덕을 꼭 한번 보시면 이 고전 소설의 매력으로 풍덩 빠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건 영문학의 삼 대 비극 중에서 가장 비극적으로 아름다운 작품이기 때문에요. 어, 저는 슬픈 거 싫어요. 새드 엔딩 싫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이 오만과 편견을 보시면 됩니다. 네, 오만과 편견은 해피엔딩 중에서 가장 아름답게 영화적으로도 만들어졌고요. 이 사랑과 결혼이라고 하는 주제를 굉장히 잘 만든 작품이기 때문에 영화를 보시고 책을 보시면 조금 더 아, 인생이란, 사랑이란 무엇인가, 결혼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이 제인 오스틴의 이 뼈아픈 <laughs> 네, 통찰을 느낄 수 있는 작품 오만과 편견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총 열 편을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소개해드린 열 편을 제가 모두 실제로 강의장에서 영화로 읽는 고전문학이라고 하는 타이틀로 강의를 하고 있고요. 제 블로그 네이버에서 현정아 소장이라고 검색하시면 제가 이 책과 영화에 대한 리뷰와 함께 강의 후기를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어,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블로그에서 세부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네, 흥미롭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